근데 요번에 온 물건 중에서 가장 비싼 게 아닐까 싶어요. 삼월 달에 주문을 했고 이천십칠 년 삼월 달에, 그리고 이제 가격이 십오만 원, 백오십 달러, 그리고 배송비 포함해서 이백십육 달러를 지불하고 구매한 오버워치 위도우메이커 스태츄입니다. 삼십 센티미터로 되게 큰데, 음, 기대가 되네요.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육 개월을 기다려서 배송이 왔는데, 음, 뜯어보죠. 와, 이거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. 진짜 진짜 커요. 음. 개봉해봅시다. 일단 개봉을 앞에 하니까 이렇게 설명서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설명서, 그리고 스티로폼으로 되게, 되게 위험 막 물건, 위험한 물건 받은 느낌? 보통 피규어는 이렇게 스티로폼으로 안 오거든요. 되게 포장이 특이합니다. 이 방에 조명이 나가가지고, 집 조명이 나가서 일단 노트북으로 어떻게든 조명을 해보겠습니다. 사실 이게 좀, 이거 뭐야 이거? 아, 아니구나. 여기 노란 색깔 뭐 흠집 난 줄 알고. 아닙니다. 모서리 이게 보면은 솔직히 십오만 원이라고 하기에는 이런 거 보시면은 이 도색 같은 게 되게 좀 별로예요. 그냥 좀, 좀 별로죠. 이런, 이런 디테일한 부분이. 얼굴. 얼굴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뭐 많이 묻어있지? 그래도 크기를 딱 보면은 뒤에서 보면은 오, 퀄리티가 엄청납니다. 뒤태도 빠질 수가 없는데, 음. 전체적으로 뭐 스태츄가 되게 큰 약간 좀 묵직한 피규어 느낌이라 다 괜찮은데 이런 디테일한, 이거 뭐라고 하죠? 마스킹? 도, 도색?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워요. 음. 그래도 뭐 전체적으로 되게 멋있으니까 솔저랑 같이 보여드렸으면 되게 좋았을 텐데 솔저를 지금 장롱 안에 고이 모셔두고 있어가지고 집 공간이 없어서. 음, 되게 멋있네요. 이거 책상 옆에 딱 두면 진짜 멋있겠다. 솔저랑 같이. 일단은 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까요?